어, 굉장히 잘하셨어요. 예, 일단 일 번 포즈 아주 잘하셨고요. 이거는 통과입니다. 이 번 포즈는 어떤 건지는 알겠어요. 근데 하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체만 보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걷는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포즈는 몸을 부위별로 봤을 때에도 그 감정이 전달되면은 더 강해지는 거예요. 이것도 뭐 예를 들어서 요거 하체만 보면은 요거 하체만 봐도 좀 즐거워 보이죠. 좀 에너지가 커 보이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하체만 얘랑 상체랑 따로따로 보면은 좀 달라요. 그죠? 에너지가. 상체는 좀 우울하고 슬퍼 보이는 게 잘했는데 하체는 그냥 뭐 룰루랄라 이렇게 걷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체는 좀 더 강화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즈를 좀 더 고민을 해서 몸의 모든 부위가 다 이 감정에 추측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고민을 조금만 더 해주시고요. 삼 번 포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했어요. 예, 특히 이 상체는 예, 어떤 건지 알겠고, 그리고 하체도 예, 이 line of action에 이렇게 도움이 되게 잡은 거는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쓰리디 포즈로 넘어가셔도 되고요. 다만 twinning 현상은 좀 주의해 주세요. Twinning 현상. 그래서 twinning 현상을 이제 다음 수업 시간 때 제가 좀 설명을 하기는 할 건데, twinning은 twin이 쌍둥이라는 소리잖아요. 팔과 다리 같은 거를 주로 볼 때 정면 view에서 보면은 이렇게 좌우로 나눴을 때 좌와 우와, 우가 같아 보이는 현상을 twinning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twinning 현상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포즈는 좀 부자연스러워 보여요. 왜냐면 실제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진짜 정확하게 이런 포즈를 취한다라고 해도 정확하게 똑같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죠? 현실적으로는 뭔가 살짝 손가락이 반대쪽과 다르거나 손목이 로테이션 값이 살짝 다르거나 얼굴에 놓여져 있는 그 위치도 살짝 다르거나 발이 놓여져 있는 게 마치 뭐 수평 그 무슨 줄 위에 발이 놓여져 있는 것 같지 않게 살짝 서로 다른 위치에 발이 서 있거나 발이 틀어져 있는 각도가 살짝 다르거나 이런 식으로 현실적으로는 어, tweening 현상이 정확하게 이루어지기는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은 쓰리디 포즈로 잡을 때는 보통 학생들이 이런 tweening 현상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포즈를 잡을 때는 기본적으로 tweening 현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쓰리디 포즈로 넘어가셔도 되고요. 이것도 쓰리디 포즈로 넘어가셔도 되는데, 예, 일 번은 뭐 딱히 tweening 현상이 보이진 않지만 삼 번은 tweening 현상이 보이기 때문에 그거는 쓰리디 포즈를 잡으시면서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머지는 아주 잘하셨고요. 예, 그렇게 진행하고 이 번은 다시 한번 그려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